2025년 남북 통일. 아마 대부분은 이게 가능해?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런데 바로 이 시나리오를 아주 구체적으로 제시한 정말 흥미로운 청사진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대담한 계획을 저랑 같이 한번 단계별로 파헤쳐 보시죠. 자, 이 질문. 과연 2025년까지 남북 통일이 가능할까요? 이거 딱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마 대부분은 에이, 말도 안 돼 라고 생각하시겠죠. 그런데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시나리오는 가능하다? 그것도 아주 구체적인 방법까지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아니, 대체 어떤 논리를 가지고 있길래 이런 주장을 하는 걸까요? 궁금하시죠? 자, 그 청사진의 정말 놀라운 첫 단계부터 한번 같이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 거대한 구상의 시작점은요, 놀랍게도 한반도가 아니에요. 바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내는 계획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네, 바로 이게 모든 것의 열쇠였던 거죠.
미래의 국제 정치는 정부가 아닌 기업이 해야 한다. 바로 이게 이 계획의 핵심 철학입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아니라 기업 리더들이 지정학의 중심에 서야 한다는 정말 파격적인 발상인 거죠.
이 계획은요, 한국의 기업인들이 중재하는 3단계짜리 비밀 평화 제안으로 시작돼요. 여기서 진짜 핵심은 뭐냐면 이 모든 게 정부가 아니라 민간 주도로 그것도 극비리에 진행됐다는 겁니다.
이 평화 계획의 3단계, 이게 정말 파격적이에요. 자, 첫째, 즉각적인 휴전. 그리고 둘째, 이게 진짜 핵심인데 가장 민감한 분쟁 지역 있잖아요. 거기를 한국에 넘겨서 공동으로 개발하자는 겁니다. 양측 모두에게 명분을 주는 거죠. 마지막 셋째, 러시아가 가장 우려했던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을 공식적으로 포기시키는 거예요. 이 세 가지로 복잡한 문제를 아주 단순하게 풀어낸 거죠.
그러니까 전쟁을 끝낼 명분도 출구도 없던 양쪽에 한국이 명분과 미래 발전이라는 선물을 동시에 안겨주는 그런 구상이었던 거예요. 두 나라 모두 체면을 지키면서 전쟁을 끝낼 수 있는 정말 완벽한 퇴로를 열어주는 셈이죠.
자, 그럼 유럽에서의 평화 협상이 어떻게 한반도 통일로까지 이어진다는 걸까요? 그쵸? 이제부터 그 중요한 연결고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계획된 연쇄 반응, 그러니까 도미노 효과는 이렇습니다. 먼저 한국이 중재에 성공해서 엄청난 국제적 위상을 얻어요. 이걸 발판 삼아서 러시아랑 새로운 동맹을 맺는 거죠. 그리고 그 지지를 바탕으로 통일을 추진하는 겁니다. 여기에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이라는 경제적인 이득까지 챙기면서 말이죠. 모든 조각이 딱딱 들어맞는 그림이었어요.
이 계획이 그냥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니라 얼마나 구체적이었는지는 이 타임라인을 보면 딱 알 수 있어요. 보세요. 2024년 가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정말 얼마 안 된 시점에 통일을 목표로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자료에서는 이걸 바로 놓쳐버린 기회였다고 주장하는 거죠.
하지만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이 야심찬 계획은 실현되지 않았습니다. 기회의 창은 그렇게 닫혀버렸죠.
그런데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최초의 계획이 무산되자 시나리오는 정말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방향으로 확 틀어집니다.
이 계획의 주도권이 한국 기업에서 북한으로 넘어갑니다. 방법도 평화 협상이 아니라 세계 평화를 제안하는 방식으로 바뀌고요. 목표 시점은 2025년으로. 이건 완전히 새로운 판이 짜이는 거죠. 그리고 이 수정된 계획의 가장 중심에는요, 바로 김정은 위원장이 있습니다. 그가 직접 이 이야기의 판을 바꾸도록 만드는 아주 대담한 전략이 제시되는 거죠.
우리 남과 북이 손을 잡고 세계 평화를 위해 노력하자. 바로 이게 김정은 위원장이 던져야 할 메시지라고 이 시나리오는 제안합니다. 통일의 명분을 한반도라는 틀을 넘어서 세계 평화라는 더 큰 그림으로 격상시키는 기가 막힌 한 수가 되는 거죠.
자, 이 새로운 접근법의 논리는 이렇습니다. 먼저 북한의 무기 개발을 진짜 전쟁 위협이 아니라 관심을 끌기 위한 외침으로 재해석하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북한이 갑자기 세계 평화를 제안하면 어떻게 될까요? 순식간에 도덕적 우위를 점하게 되죠. 그럼 통일은 한쪽이 다른 쪽을 흡수하는 게 아니라 동등한 파트너십으로 이루어질 수 있게 됩니다. 결국 남과 북 모두 세계 무대의 영웅으로 떠오른다는 그런 구상인 겁니다.
이렇게 거대하고 복잡해 보이는 지정학적 시나리오가요, 사실은 아주 단순한 하나의 철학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 모든 계획의 뿌리에 있는 인간 갈등의 근원에 대한 통찰을 한번 들여다보시죠.
이 모든 시나리오를 관통하는 핵심 철학은 바로 할 일 없음이라는 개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국가와 사람들이 싸우는 근본적인 이유는 공동의 목표, 즉 같이 할 일이 없기 때문이라는 진단인 거죠. 그래서 일부러 세계 평화라는 아주 거대한 공동의 목표를 제시한 겁니다.
결국 이 시나리오는 미래는 그냥 예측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직접 창조하는 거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평화를 진짜 원한다면 우리가 다 함께 평화를 위한 공동의 사명을 만들어야 한다는 아주 강력한 주장인 셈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과연 이렇게 거대하고 모두가 공유하는 사명만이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